스포츠 엑스파일의 최동철입니다. 자, 오늘은 일요일입니다. 일요일에는 한국 스포츠 백 년을 빛낸 스타 코너입니다. 오늘은 남자 배구의 신치용 감독, 그리고 진천선수촌 그 이 촌장도 지냈던, 뭐 우리나라 배구에 마저 지금 많은 기록을 남긴 그 신치용 감독을 전화 연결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수고 많습니다.
아, 예, 예.
<laughs> 요즘은 어떻게 지내세요?
아, 예, 요즘은 그 올림픽 공원에 있는 한국체육산업개발에 어, 대표로 취임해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한 삼, 사, 사 개월 정도 되었습니다.
아, 아, 그랬군요.
예, 예.
<laughs> 그 전에 그 체육부 차관이었던 최윤희 에, 선수도 거기에 사장을 한 적이 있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러다 체육부 차관이 됐는데, 뭐 신치용 감독 하면은 사실은 그 감독으로서는 전설 아닌가요?
아, 예, 아닙니다. <laughs> 예, 예.
<laughs> 너무 겸손한데 사실은 보면은 칠십칠 연승을 기록한 적도 있고, 어휴, 대단한데, 지금도 그 뭐 지금 한국산업개발의 그 올림픽공원을 관리하고 계시지만 사장으로 있지만은 역시 그 배구를 떠날 수가 없잖아요.
예.
<laughs>
그렇죠. 배구에는 뭐 늘 관심을 가지고, 어, 뭐 경기보다는 앞으로 한국 배구가 나갈 길이나 요즘 사실 어, 지금 전번 항저우 아시안게임에서도 남녀 다 부진했습니다.
네.
어, 부진했고, 어, 남자 배구 같은 경우에는 뭐 올림픽 출전도 지금 이십 몇 년째 못 하고 있거든요.
부진했죠. 음, 음. 네네네.
저 초중학교 어, 유소년 배구가 많이 무너져 있어가지고, 예, 그런 것도 뭐 걱정스럽고 한데, 참 걱정은 많이 하고 있는데 큰 도움이 못 되고 있어서 좀 안타깝습니다.
네네네. 아, 참 저도 보면은 이게 참 어, 국가의 주요 정책을 결정하는 분들이 스포츠에 관심이 없고, 지난 그 문재인 정권 때 결국은 엘리트 스포츠, 뭐 성적 지상주의 필요 없다, 뭐 국위선양 필요 없다 이래가지고 결국 망가뜨린 거 아니에요? 음?
그렇죠. 그거는 잘못된 거죠. 엘리트 스포츠에서는 그 우리 국민들이 지금 뭐 카타르 카타르 축구에 얼마나 지금 기뻐하고 있습니까?
네네. 아유, 그럼요. 네.
그런 걸 봐도 알 수 있고, 뭐 올림픽에서도 그렇고 아시안게임에서도 그렇고 국민들 사기 또 우리 대한민국의 위상을 갖다가 세계 만방에 알릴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엘리트 스포츠는 엘리트 스포츠대로 또 발전시키고 생활체육은 생활체육대로 발전시켜야 되거든요.
네네. 네. 네네. 그럼요. 어.
그런데 지금 뭐 정책이 조금 뭐 이 생활체육하고 엘리트 체육이 다 무리동심 뭐 같이 넘어가가지고
잘못됐죠. 어.
생활체육하고 엘리트 체육은 목표도 방향도 그 방법도 다 다릅니다.
그럼요. 예.
예, 다 다른데 그러다 보니까 아, 엘리트 체육이 무너지고 있고, 그다음 그거는 뭐 다른 나라를 봐도 일본서도 그런 그 우를 범해 가지고 다시 그 제도를 다 바꿨거든요.
그럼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예, 그런 거를 봐서 또 우리가 우리 체육 정책이 어디로 가야 될 건가는 어, 많은 좀 연구도 그렇고 판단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laughs> 참 신치용 감독 하면 참 그런 얘기를 많이 해요. 저도 정말 답답한 게, 저는 뭐 또 전 진보도 아니고 보수도 아니고 뭐 우파도 좌파도 아닙니다.
예, 그건 이제 진보, 진보 보수 뭐 그런 거하고 다릅니다.
예, 그 관계 없죠.
다른 부분이고 우리가 어, 체육을 빠르게 봐야 되는 거니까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그리고 뭐 생활체육도 하지만 생활체육이 지금 지대로 가고 있는가도 돌아봐야 되고 학교체육도 그렇고요.
그렇죠. 다 망가졌죠. 음.
학교체육, 생활체육이 망가진다는 거는 우리 국민 건강이 망가진다고 봐도 되거든요.
그럼요, 그럼요. 아, 이거를
그런 부분에서 잘 봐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네. 뭐, 예, 이 시간은 우리 신치용 감독에 대한 그 지나온 그 이 예, 과거, 어, 우리 정말 전설이 될 때까지의 스-, 우리 한국 스포츠 백 년을 빛낸 스타 시간이기 때문에 사실 신치용 감독은 답답하죠. 그 이제 뭐 그 선배로서 우리나라 스포츠를 보니까 자, 이게 파리 올림픽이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그런 얘기를 합니다만, 원래 그 신치용 감독은 그 고향이 거제십니까?
예, 저는 경남 거제입니다.
경남인데 배구는 언제부터 하셨어요?
배구는 저 초등학교 오 학년 때부터 부산에서 했습니다.
음. 아, <laughs> 야, 그랬구나.
부산에서 어, 영남 일중 나오고 성지공고, 지금 성지고등학교 저 한해 위 선배가 강만수 선배고요.
예, 예. 네. 아, 강만수. 아, 그렇구나.
예, 강만수가 저 고등학교 한해 선배고, 아, 박기현 선배가 새 선배고 그렇습니다.
예. 아, 아, 강만.
성지공고서 하고 그다음에 이제 성균관대학으로 가서 하고, 제일 역사가 있는 지금 한전에서 배구하고 군생활하고 코치도 하고 그다음 뭐 삼, 삼성 장범 감독으로 갔습니다.
음. 음. 네. 그런, 예. 그런데 성지공고가 유명한 데죠. 거기가 강만수 선수가 그 강만수는 이탈리아 그 세계 선수권 대회에서 그 사 위를 차지하고 그랬잖아요.
아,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그때 그 우리 신치용 감독은 그때 갔었나요?
아니요, 그, 거기는 저희는, 저는 못 갔고요.
<laughs>
그, 세계 선수권 사 위 할 때 강만수 선배, 그때는 뭐, 어, 강만수 선배가 이 아시아 거포라고, 어, 대단한 뭐, 어, 세계 무대에 나가도 대단한 위력을 발휘할 수 있던 그런 선수였습니다.
아, 그럼요. 어, 어, 음. 그러니까 신치용 감독은 사실은 선수 때는 보다는 감독으로, 지도자로서 이렇게 그, 이 독보적인 게 된 거 아니겠습니까? 어떻습니까? 선수 때는.
예, 뭐 선수 때는 크게 그렇게 일이 뭐 잠깐 국가대표는 하고 했습니다만은 선수 때는 크게, 크게, 크게 뭐 빛을 보지 못했고요.
아, 국가대표는 하셨었나요? 예. 네네.
이제 일찍 지도자의 길로 접어들었습니다.
아, 그럼 그때 포지션은 뭐였어요?
그러니까 겨울리그가요.
네.
겨울리그 첫 해부터 제가 한국전력에서 지도 생활을 했으니까요.
아, 그랬구나. 음.
예, 지도 생활만 뭐 삼십 몇 년을 했습니다. 해가지고 예, 저 지도자로서 좀 뭐, 어, 인정을 좀 받은 셈이죠.
네네네. 네. 그러니까 뭐 참 사실은 신치용 감독은 선수, 대표 선수는 했지만은 지도자로서 그 대단한 기록을 세웠잖아요.
예, 그 지도자로서는 뭐 그, 어, 삼, 삼성화재 이십 년 동안 감독하면서 어, 열아홉 번 출전했는데 열아홉 번 다 결승전에 갔고요.
네. 예.
그 중에서 열여섯 번 우승했고 세 번 준우승했죠.
참 대단한 거죠.
어, 선수로는 올림픽 아시안게임을 못 나가봤고요.
네네.
<laughs> 지도자로는 어, 아시안게임도 세 번 나갔고 올림픽도 도쿄올림픽은 선수단 부단장으로 가고 해서 하여튼 아시안게임 세 번, 올림픽 세 번을 나갔습니다.
네.
그래서 지도자로는 음, 어, 좀 그래도 뭐 괜찮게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아, 그럼요.
<laughs>
그 아산 여자 농구, 프로농구의 위성우 감독 경우에는 대표 선수를 한 번도 못했지만 감독으로서는 유능한 감독이에요. 어?
예, 위- 위성우 감독은 제가 개인적으로 참 뭐 후배지만은 대단한 감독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마찬가지예요. 네. 네네네.
그 또 훈련, 뭐 훈련이나 이런 것도 선수 전장할 때도 같이 얘기를 해보고 했습니다.
네네네.
근데 그 훈련에 대한 어떤 그런 어, 자기 가치가 분명하고, 어, 선수 지도에는 뭐 저도 많이 배울 게 있을 정도로 참 훌륭한 지도자라고 생각합니다.
네. 예. 참, 그 우리 신치용 감독이 좀 겸손한데, 그 뭐 위성우 감독 칭찬하지만 사실 구십오 년부터 이천십오 년 삼성화재 감독하면서 슈퍼리그 여덟 번 우승, 또 V리그 여덟 번 우승, 뭐 하여튼 제가 보기에는 자, 보면은 뭐 그 대단한 그 지도자, 지도자가 히딩크 감독도 선수 때는 제대로 대표 선수 못했어요, 축구에.
<laughs>
맞죠?
그 지도자들이 그 어떤 그 뭐라고 할까요? 자기 뭐 가치관도 있고 책임감도 있고 어떤 그런 열정이 에, 그 경기에 대한 또 경기 기술에 대한 예, 경기력 향상에 대한 열정이, 열정과 책임감이 어, 정말 지독하다 할 정도로 있어야지 어, 좋은 지도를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예. 네네. 예. 네, 그럼요. 네. 그런가 하면은 그 이천십오 년에는 삼성화재 그 배구 단장도 하셨잖아요. 음?
예, 단장을 뭐 삼 년 했습니다. 삼 년 하고,
팔십, 구십칠 년에 슈퍼리그에서 구 연패 하면서 그만큼 인정을 받은 거죠.
예, 회사에서는 뭐 그 회사에서 구단에서 어, 인정을 많이 해줘서 저는 감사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부사장까지 제일기획 스포츠 구단의 부사장을 또 하셨잖아요.
예, 제일기획 이제 스포츠단 에, 부사장으로 한 이 년, 어, 이 년 반 정도 했습니다.
이제 그 이천십육 년부터 이제 제일기획에서 이제 모든 그 삼성그룹의 그 스포츠 팀을 그 모두 이 관리하기 시작하고 난 뒤부터 그 삼성의 그 모든 팀들이 지금 부진을 면치 못하고 있단 말이에요.
예, 그렇습니다.
그, 그, 그거 왜 그렇다고 생각하세요?
아, 제가 볼 때는 그렇게 다 모은, 모, 모으게 된 게 그리 뭐 잘했다고 저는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아, 그래요.
않고요.
어, 어.
그, 뭐, 어, 일, 뭐, 일설에는 뭐 예산하는데 저는 예산이라고는 생각지 않고요.
네.
예산보다는 어떤 스포츠는 그래도 사기를 먹고 사는 거고 관심이 필요하거든요.
그러면, 네네네.
전체적으로 삼성 스포츠에 대한 어떤 책임감이 그리고 스포츠에 대한 열정이 어, 저는 떨어진 결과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생각을 하고 스포츠란 게 한 번 일이 무너지면은 그게 재건하는데 적어도 오 년, 칠 년이 걸리거든요.
예. 어, 그렇구나. 예, 예, 예.
예, 그래서 지금 뭐 상당히 이제 뭐 그 여러 가지로 좀 뭐 삼성그룹 내에 좀 좋은 여건이 마련되면은 아, 다시 삼성 스포츠가 어, 올라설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축구 같은 프로 축구는 일부러 떨어지지 않습니까?
어. 네. 떨어졌어요. 예, 꼴찌했어요. 예, 예.
예, 예, 그런 거는 참 그 아픈 일이죠. 삼, 삼성 스포츠가 그런, 그런 안타까움은 참 있습니다.
네, 네. 참, 그래요. 참, 어떻게 보면은, 그 신치용 우리 그 지금 사장은 그 이공이공 도쿄 올림픽 당시에 진천 선수 촌장이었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그때 문재인 정권 때 그 코로나 때문에 팔 개월 동안 문을 닫았죠.
문을 완전히 닫지는 않았는데 그진 훈련을 뭐 제대로 할 수가 없었죠.
<laughs>
어, 그게 보면은 참 그 안타까운 겁니다. 그, 그런, 그런 부분은.
예. 그 저는 우리가 도쿄 올림픽에서 그 이백다섯 개 나라 가운데 십육 위로 전격, 어, 직하 내려갔잖아요. 예? 예?
앞으로 제가 보기에는 파리 올림픽에도 그리 쉽지 않을 겁니다.
맞아요. 음, 참.
예, 쉽지 않은, 그게 지금 이제 우리 스포츠 정책하고도 연결이 돼 있죠.
네네. 하, 정말, 참.
이제 그런 부분에서는, 아, 이제 뭐 더 이상 별로 내려갈 데가 <laughs> 없는 것 같는데, 예, 이제 파리 올림픽을 어, 시점으로 해서 어떤 반전을 마련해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네. 네네. 아, 그래서 뭐 윤석열 정권에서 국가 스포츠 정책위원회를 만들기도 했는데 이게 또 뭐 체육회하고 또 정부하고 또 갈등을 빚고 뭐 이런 걸 제가 보면서 스포츠는 이게 전문가인데 전문인이 해야 되는데 왜 그 유인촌 장관이 그 스포츠를 자꾸만 모르는 분이 하나 하는 생각도 사실 가지고 있어요, 저는요. 예. 음, 우리 그, 예.
그 뭐 정부, 정부에서 앞으로 잘 방향을 잘 잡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우리 신치용 감독, 그, 저, 이, 뭐, 오랫동안 배구인으로 지금도 뭐, 하, 안타까움을 가지고 계시고, 지금도 뭐, 일선에 나와서 좀 하고 싶잖아요. 그렇죠, 지금.
그는 그는 늘 하고 싶다 싶다는 생각은 해볼 수 있지만요.
<laughs>
또 뭐 지난 거는 지난 거니까 지금 지금 현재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해서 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 다 해줘. 응. 김호철 감독이 친구 아니에요?
예, 친구입니다.
아, 근데 김호철 감독 아이비, 아이비케이 그 여자 배구 감독이잖아요. 응?
어, 그렇죠. 감독을 하고 있으니까 제일 행복하죠.
응?
그 사람이.
행복하잖아요. 그런 건 신치용 감독 같은 경우에도 지금 그 뭐 감독으로 현역으로 갈 수 있는 나이가 무슨 중요해? 나이가 뭐 숫자죠. 어? 어.
아, 그렇죠. 저 나이는 크게, 오히려 그런 경륜이 있고 많은 경험을 해서 좋은 팀으로 이끌어갈 수도 있죠.
예.
그 열정만 죽지 않으면은, 에, 잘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렇죠. <laughs> 신치용 감독 지금도 현역 감독으로 좀 하고 싶은 생각이 굴뚝 같잖아요.
<laughs> 그건 뭐, 지도를 한 사람은 누구나 갖고 있는 생각이겠죠.
<laughs> 신나잖아요. 예, 그러니까는 우리 신치용 감독은 지금 딱 그 얘기 듣자마자 벌써 지금 이 그 엔돌핀이 도는 거예요.
예.
신나잖아요. 그 예, 예, 예.
아, 예, 맞습니다.
아, 저는, 아, 저도 뭐 솔직해서 그래요. 뭐 팬들이 알아요. 어, 최동철 기자?
아,
어, 오래됐지. 아, 제가 벌써 뭐 칠십이 년부터 체육기자였으니까 오십삼 년째입니다.
아, 아, 그렇죠.
예, 예, 예.
그렇죠. 어, 엄청나게 최 선생님 엄청나게 오래되셨죠.
어, 뭐, 오래됐죠. 뭐 그렇지만은 아직까지는 건강 좋고.
아, 아, 그래도 지금 뭐 건강하시고 좋은 방향을 이리 뭐 잡아줄 수도 있고 그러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laughs> 아, 그럼요. 예, 저는 뭐 바른 소리 하고 싶고요. 뭐 그런데 자, 신치용 감독이 쭉 제가 지도자 생활하면서 그 우리나라의 남녀 선수, 이 선수가 제일 내가 보기엔 괜찮았어 하는 선수가 있다면 어떤 선수예요?
예.
<laughs>
글쎄요, 뭐 배구로 본다면 그래도 뭐 그 강만수 선수, 예, 강만수 선수, 뭐 여자는 그래도 김연경 선수라고 봅니다.
강만수, 하, 아시아 거포죠. 음, 음. 김연경 선수, 예, 예, 예. 그리고 평생 잊을 수 없는 음, 무슨 대회나 뭐 그런 추억이 있으면 말씀해 보시죠.
어, 저는 바르셀로나 올림픽 때 올림픽 예선에 코치로 갔었는데요.
예, 구십이 년, 예, 예, 예.
예, 구십이 년도 바르셀로나 올림픽에 코치로 참석해 참여했는데 구십일 년도에 올림픽 티켓을 땄거든요.
네, 네, 네.
그 올림픽 티켓을 따, 따던 그 순간하고, 그 다음 이천 년 시드니 올림픽에는 제가 감독으로 갔습니다.
네. 아, 예, 예, 예.
그래야 구십구 년도 십이월 삼십일일 날 상해에서 그 시드니 올림픽 그 출전 티켓을 땄습니다.
네, 네, 네.
그게 지금까지 남자 배구는 마지막 출전 티켓이고요.
하하, 그랬구나.
그리고 지금 이십사 년째 못, 못 가고 있는데요.
야, 이십사 년째.
이게 그 구십구 년도 어, 시드니 올림픽 티켓을 딸 때, 어, 그때가 제일 뭐 보람이 있고 저 배구 인생에서 남는 거고, 그 다음은 삼성화재를 첫 우승시켰을 때죠.
음, 음, 참, 음.
그 정도입니다. <laughs>
예. 앞으로 신치용 우리 감독이 그 스포츠, 국가 스포츠 정책위원회, 지금 그 이에리사 씨가 뭐, 어, 한덕수 국무총리 공동위원장입니다만은 사실은 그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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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한덕수 국무총리가 무슨, 저, 저, 국무총리가 뭐 스포츠 압니까? 이걸 체육인들이, 그 저는 그래요. 이제 전문가 됐으면 좋겠다.
그게, 그게 이제 스포츠가 이제 체육인하고 또 저 행정 정부하고 어, 같이, 어, 저는 같이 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럼요. 예.
체육인만 가지고 할 수도 없고 또 뭐 행정 정책인만 할 수도 없고요.
그렇죠. 그런 거 있죠. 예.
제일 중요한 게 저는 방향을 잡는 거라 생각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 방향을 저 잘 잡고 그다음 뭐 진심으로 진정성 있게 체육을 위해서 어, 머리를 맞댄다면은 얼마든지 뭐 좋은 방안, 좋은 방법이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laughs> 그렇군요. 아, 이거 우리 신치용 감독, 하여튼 그 스포츠에 대한 열정이 아직도 그냥, 그냥 옛날이나 지금이나 같군요. <laughs> 하여튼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아닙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예. 네. 아이고, 신치용, 어, 배구에 뭐 대단한 분입니다. 선수 때는 뭐 그렇게 유누, 유명한 국가대표 선수는 아니었지만 지도자로서는 걸출한 우리나라 배구를 그래도 뭐 강만수 같은 그런 선수도 뭐 이렇게 배출해낸 그 감독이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내일 이 시간에는 역시 그 유로베스트 우리나라 축구 선수들에 대한 여러 가지 그 근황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건강하십시오.